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저번 포크로 가차 적당히 막았죠?
160연 돌렸지만 레이로까지 먹었으니 이득이다 이 말이야.
주절먹은 언제나 환영이죠.
레이로도 못 먹었으면 울었지.
이번엔 전용장비 탐구 시간입니다. 오늘은 4명의 전용장비를 탐구해보도록 하죠.
조만간 수영복 시즌이니 수영복 캐릭터들이 받을 차례겠죠?
그렇습니다. 전용장비를 받는 캐릭터는 수이오, 수즈나, 수사렌, 그리고 무이미입니다. 시작은 수영복 2호입니다. 수이오의 스킬은 전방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마법소 데미지를 주고 가장 HP가 낮은 아군의 HP를 소회복시켰습니다. 범위 내의 적의 수에 따라 회복력이 증가하죠.
에너지 드레인을 연상시키는군요. 전용 장비를 달면 어떻게 되죠?
마법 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회복량 상승 스탯을 추가로 받고 전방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마법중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범위도 늘어나고 적수에 따라 회복량도 증가해 기존보다 힐러에 좀 더 치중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추가 효과를 못 받은 대신 기존 효과를 전부 올려줬네요.
역시 치유계 선생님이야. 선생님, 나 죽어!
서큐버스 플러스 수영복 조합, 효과는 강력했다.
다음은 수영복 스즈나입니다. 수즈나의 스킬은 전방의 적 한 명에게 물리소 데미지를 3번 입히는 것이었습니다.
연타형 스킬인 거 빼면 심심한데?
심심하다 못해 단출하죠. 아마 이 스킬의 TP 전부 회복 때문에 이런 심플한 스킬 세트을 가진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어떤 전용 장비를 받았죠?
물리공격력, TP 소비 경감 스탯을 추가로 받았고 1스킬은 물리 데미지를 주는 것 말고도 자신의 물리공격력 중상승이 추가되었습니다. 게다가 1스킬이 이제 확정 크리티컬로 들어갑니다.
확정 크리티컬이면 꽤 괜찮은 성능 상향 아닌가요?
꽤 괜찮다 수준이 아닙니다. 1스킬이 확정 크리티컬로 거의 평타만큼 들어가고 물리공격력 증가 덕분에 유버의 데미지도 많이 오릅니다. 게다가 TP 소비 경감 스탯이 있어서 유버 쓰기 편해졌습니다.
성능이 떡상이 된다고!
다만 아쉽게도 전용 장비를 받고 떡상한 수즈나의 유통기한은 딱 5개월입니다.
왜요?
12월에 스즈나 육성기화가 나오거든요.
기껏 상향받았는데 유통기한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다음은 수영복 사렌입니다. 수사렌의 1스킬은 아군 전체의 TP 대회복이었습니다.
솔직히 수사렌은 전용 장비 필요 없지 않아요?
사실 이만한 서포터에게 전용 장비를 달아주면 진짜 밸런스 붕괴인데 말이죠.
그렇다고 안 줄 수는 없죠. 수사렌은 어떤 전용 장비를 받았나요?
물리공격력 TP 자동회복 스탯을 추가로 받았고 이제 1스킬이 추가로 물리, 마법공격력 대상승시킵니다.
이거 실화냐?
게다가 수치도 소나 중이 아니라 대입니다.
역시 그분의 와이프인가?
만인의 마망답다. TP 충전도 모자라 물마공 버프까지!
클래스는 영원하다!
마지막으로 무이미입니다. 무이미의 1스킬은 전방 범위 내 적 전체에게 물리소 데미지를 준 후 스턴시키고 뒤로 넉백시켰습니다.
데미지보다는 스턴과 넉백 효과가 중요한 스킬이었죠?
그마저도 유버를 키면 적 한 명에게 물리 특대 데미지를 주는 걸로 변경되지만요.
크리스티나가 전용 장비를 받고 날아오른 거 생각하면 무이미 전용 장비도 엄청날 것 같은데요.
물리 공격력, 물리 critical, TP 상승 스탯이 추가되었고 1스킬은 물리소 데미지가 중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게다가 뒤로 넉백시키는 거리도 살짝 늘어났죠.
따로 추가 효과 받은 건 없나요?
아쉽게도 추가 효과를 받은 건 없지만 핵심은 유머를 키고 난 후에 1스킬입니다. 특대 데미지가 상향됐죠. 이름하여 초특대! 우후! 거의 2배 이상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리스티나도 그렇고 패스 캐릭터들 전용 장비가 하나같이 무시무시하네요.
이 정도면 네네카나 프린세스 페코리노도 기대해봐도 되겠어요.
그럼 이번 전용 장비 총평을 해볼까요?
수이오는 힐, 수즈나는 본인 지원 버프, 수사렌은 아군 지원 버프, 무이미는 데미지 상향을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각자 필요한 부분을 받은 것 같습니다.
순서는 아무래도
범용성 최강인 수사렌이 1위, 그 이후로 무이미, 수즈나, 수이오 순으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힐러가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수이오를 우선순위로 끌어올리셔도 될 것 같네요. 한 가지 참고할 점은 수사렌은 굳이 전용장비 레벨을 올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죠?
우선 수사렌의 역할은 서포터이기 때문에 전용장비를 강화시켜서 공격력을 올릴 필요가 적습니다. 그리고 물리 공격력이 늘어나면 하츠냉의 TP 충전이 끊길 위험도 있거든요. 하츠의 초동 스킬 대상은 물리 공격력이 제일 높은 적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2020년도 1차 수영복 캐릭터들과 무이미의 전용 장비를 알아봤습니다.
전부 평균 이상으로 잘 받은 것 같네요.
물론 수즈나처럼 강해졌지만 나중에 더 강력해지는 캐릭터가 나와서 밀리는 경우가 생기지만요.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수즈나.
메타가 바뀌면 쓸지도 모르지. 이상으로 수영복 캐릭터 무이미의 전용장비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젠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수영복이 확실히 부위 노출이 많아서 좋구나.
다른 건 몰라도 수이오는 확실히
비키니가 아니고 원피스형 수영복도 누가 어떤 걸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비키니보다 더 섹시해질 수 있단 말이지.
그건 맞지.
다만 좀 아쉬운 게 다들 한두 개씩 더 입었다는 거.
저기요, 이거 12세 용가예요.
아, 12세라고 비키니를 두 겹을 입을 필요는 없잖아.
그냥 패션이라 생각하면 안 돼?
아, 납득이 안 가서 그래, 납득이.
경찰서 가봐. 그럼 납득이 될 거야.